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국조선해양에서 그 선박을 수주했다는 소식입니다. 한국조선해양은 1월 5일에 15,000 TEU급의 LNG 추진 컨테이너선 6척과 17만 4천 CBM급의 LNG 운반선 1척, 1,800 TEU급의 일반 컨테이너 운반선 3척을 수주를 했습니다. 도합 10척입니다. 수주 금액은 1조 6,700억 원에 해당하며 발주처는 유럽 선사 및 아시아 선사, 또한 오세아니아 선사가 되겠습니다. 인도는 그 LNG 추진 컨테이너선은 2024년 상반기부터 순차적으로 인도가 될 예정으로 있으며 LNG 운반선 한 척은 2024년 하반기에 인도될 예정으로 있습니다. 1800 TEU급의 그 컨테이너선은 2023년 하반기부터 순차적으로 인도가 되겠으며 컨테이너선 6척과 LNG 운반선 한 척은 목포에 있죠. 현대 3호 중공업 야드에서 건조가 될 예정으로 있습니다. 또한 그 1800 TEU급의 그 컨테이너선 3척은 울산의 미포조선 야드에서 건조가 될 예정으로 있습니다. 이 10척 또한 아무런 사고 없이 안전하게 선박이 건조되어서 정해진 그 납기에 발주처로 인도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